편집 얘기를 해볼까? 어차피 우리가 작업하고 있었으니까.
어차피 이거 작업하는 거 그렇게 해도 되죠.
사진가로 태어나서 좋은 점이 몇 가지 있다. 그중 제일 좋은 것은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다. 누군가가 그랬다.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그 사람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역사가 한꺼번에 나에게 다가온다는 그 말이 꽤나 실감이 났다.
더하면 90하잖아.
제주도 이시돌 목장에서 만난 분이 있다.
빼야지.
Mc. Grinch 신부님, 우리 이름으로는 임피제 신부님.
하면 400?
2009년 그리고 2014년 다시 그분을 촬영할 기회가 있었다.
이게 뭐야?
나도 내 삶을 뒤돌아볼 시기에 온 것인지 그분의 삶의 모습이 부럽고 또 닮고 싶다.
난 컬러 좋은 것 같아. 그 매트를 넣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한국전쟁으로 황폐할 대로 황폐한 1954년 제주도에 온 그는 기도하는 신부이기 이전에 제주도민에게 밥 먹을 수 있는 방법부터 시작했다고 한다.
이게 더 중요한. 우선은 해보고 어차피
2009년 촬영 때 눈보라가 몹시 치는 추운 날씨였다. 신부님을 바닷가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어느새 해녀 아주머니들이 삼삼오오 모이기 시작하는가 했더니 신부님 소매자락에 매달리는 모습이 영락없는 어린 소녀띠였다.
회색으로 가볼까? 약간 좀 흰색.
신부님, 우리 신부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먹고 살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검은색에 가까운.
그리고 그분은 2018년 4월에 천당으로 가셨다.